영텍스타일의 이웅섭 상무입니다. 저희 영텍스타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회사는 1986년에 설립이 된 국내 최대 교직물 생산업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현재 세계 곳곳에 글로벌 마케팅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저희들이 이 교직물뿐만 아니라 차별화된 기능성 원단들까지 이르러 저희 세계 곳곳에 여러 주요 거점을 통하여 저희 아이템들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. PIS 전시회를 통해서 저희들이 초점을 맞춘 그런 컨셉이 고기능성 원단을 중심으로 한 고감성 원단, 그리고 친환경 소재를 해서 저희들이 이번 새로운 아이템들을 여러 가지 출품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울티마 X라는 품목이 되겠습니다. 이 울티마 X의 소재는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새롭게 개발한 원단이 있는데요. 땀 냄새를 제거해주는 기능성 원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라스카라는 품목입니다. 영텍스에서 가장 전략 품목이고 핵심적인 아이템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또 강도가 강하고 또 방풍이 되는 여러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소재여서 노스페이스라든가 또 캐나다 구스라든가 이 아이템이 나가지 않은 업체가 없을 정도로 상당한 호평과 각광을 받고 있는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많은 바이어들이 좋아하고 있고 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